제가 헤카림은 집을 굉장히 자주 갑니다. 집을. 그럼 특성을 잘못 찍었네. 그거 찍어야 되는데 귀환 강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즈의 루시안의 피들스틱 조합이 뭔가 이상하네. 다 물몸이죠 근데. 잘 됐어. 이제 또 어디 가냐. 티모들이 맨날 꼭 뻘짓을 하더라. 상대방 레드가 숨어있는 거 꼭 하더라. <laughs> 이거 꼭 하더라. 안 하는 거 못 봤어 진짜. 맨날 해. 밑에 팀 여기가 숨어있고 위에 팀 여기 숨어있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저 성공하면 희열 느낀다고요? <laughs> 성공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저거 하기가 싫어 그냥. 답답해. 루시안 top 아니네. 원딜이네. 피즈 정글에 잔나 서포터. 그럼 이지랑 피들이 남았어. top이 이지였으면 좋겠네 차라리. 아, 피들이면 공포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좋았어. 아, 쓰레쉬로 체크해요? 체크하면 되지. 맞아. 피들이 top이네. 에, 이지가 top일 바랬는데. 베인은 뭐야? 잠수네. <clears throat> 힐 빨면 이걸로 뭐야 박아버릴게요. 힐 빨면. 스마트키 됐어. 피들이 라인 클리어가 정말 후져요 진짜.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그냥 라인 밀고 쭉 계속 밀면 돼. 라인 엄청 밀면 돼. 피들 라인 클리어 진짜 최강 쓰레기거든 쟤. 뭐 임마. 오케이. 라인 클리어 쓰레기예요 피들스틱. 까마귀 선마해야지 라인 클리어 좋지. 라인 클리어 진짜 후져. 몸도 물몸이네.
처형되었습니다.
오케이. <laughs> 놀랐어 지금.
퍼스트 블러드.
<laughs> 빨대 잘려갖고 <laughs> 놀랬어. 계속 밀면 돼 이거 라인. 이거 봐. 얘 못 막아. 먹지도 못해. 막기는커녕 먹지를 못해. 먹지를. 안 갑니다 집에. 이렇게 점화? 넌 뒤졌다 이제. 다음 이클래스 들어갈게요 이거. 써야지.
이제 피흡을 하겠죠 이제. 근데 피흡 미니언이 따로 없어요 여기. 아 근데 공포 배웠다. 못 들어가겠다. 어? 공포 썼어? 썼어! 공포를 써버리다니! 아주 그냥 간이 개였구만.
적을
다음 템 바로 기동력.
적을 당했습니다.
바로 기동력. CS가 6개 먹었죠. 자, 14개. 4렙 대 3레벨. 어디 보자. 텔포를 쓰지 않겠습니다. 안 쓸게요. 네, 안녕하세요. 미드 이지리얼. 이제 6레벨부터는 이제 로밍이 참 중요해. 근데 피제라 <laughs> 근데 아니 미드 티모라서 근데 로밍 이게 의미가 있나 모르겠다. 갱홍이 쓰레기일 텐데. 먹자 이거. 저 라인 또 팍팍 밀어 이제. 피들 어디였어? 어디였지? 나갔나? 뭐야 어디였어? 어? 야 어디였어? 야! <laughs> 나갔나? 3레벨 CS 6개. 나간 각인데 이거 각이? 멘탈 탈주각? 아 왔어. 뭐하다 왔는지 모르겠지만 마법 무효화의 망토라고? 마법을 무효시켜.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더블 킬.
막 피해들이 난리 났네 막. <laughs> 피지 개또라이 와. 그 요정이 성배가 나봐. 성배 선템으로. 에비 샤발. 아, 팍팍 밀어줍시다 이거. 자 이제 헤카림의 코어템이 나왔네요. 제일 중요한 코어템. 하나 더 밀고 가자. 헤카림 라인이 되게 쉬워요. 집을 자주 가면 돼. 딜교 하지 말고 그냥 웬만하면. 원래 딜교 안 해 나 사실. 헤카림 하면 딜교 안 하고 그냥 라인만 밀어요. 라인 그냥 직사게 밀어. 플라스크 빨면서. 그리고 그냥 집 가. 라인 복귀가 굉장히 빠르거든. <laughs> CS 개열심히 먹네. 달리면 돼 그냥.
근데 유성 헤카림이 근데 그게 부활 있어야 되는 건데 부활이 없어서 좀 약간 아쉽네요. CS 한 개도 안 놓쳤죠 지금. 그대로 왔어요. 집 갔다 왔는데 경험치 하나 안 놓치고 그냥 아예 그냥 왔어. 부활이 약간 트롤들만 쓰니까 거의. 솔직히 부활 쓰는 사람 90%가 트롤 아닙니까? 괜히 픽창에서 협박이 나오고. 갑자기 부활 텔포 들고 던짐 이러면 그냥 협박이잖아. 좋았어. 이제 바로 로밍 갑니다. 이대로. 간다. 간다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다이브도 돼요 이거 어차피. 합! 차! 전멸이라니. 그래도 들어간다. 평타 Q 씨발 힐 잡았다. <laughs> 나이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음 템 선템 요무가 낫겠죠. 공속 올라가니까. 공격력 요무. 됐어. 그리고 top 가서 텔포 타면 되고. 잠깐만, 나 민병대니까 이거 피들스틱 잘하면 안되나? 아니야, 라인 복귀 그냥 이걸로 합시다. 텔포는 이렇게 쓰는 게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텔포는 라인 복귀할 때 쓰면 안 될 것 같아. 얘가 라인 복귀 워낙에 빠르니까 그냥 달려서 라인 복귀하고 텔포로 이런데 로밍 갑시다. 그게 맞는 것 같다. 좋았어. 또 밀어주고 라인 금방 밉니다. 헤카림이 Q선만 좀만 하면 레벨 조금만 올리면은 라인 미는 건 껌이야. 좋았어. 여기 집 갔다가 여기 가면 돼. 오케이, 집도 가네. 잔나 조지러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헛! 따!
적을 처치.
그렇지! 아, 362님 별풍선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시발. 예. 감사합니다. 언제 왔대? 280번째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마워서 욕을, 아, 제가 욕하면 안 되는데 여기 나와버렸네요. 너무 고마워서. 언제 왔대 또. 아, 나씨. <laughs> 아니에요, 팬가입 고마워요. 가자. 요모 빨리 나와야 될 텐데. 요모 뽑고, 트포 뽑고, 라비 뽑고.
아 맞아, 그것도 가야 되지 않나? 그거 뭐야, 정당한 영광? 그 헤카림 꿀템 아닌가 그게? 좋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걸 처치했습니다. 탱템인데? 그건 또 그렇네. 탱템을 가야 되네. <laughs> 피들스틱 지금 CS만 열심히 먹고 있는데 나보다 CS 20개야. 20개! 나 60개인데 나 지금 top에 안 있는데. 야, 불쌍하다. 왜 top 피들스틱 같은 거 있어? 그러니까. 아, 빨대 그거 뽑아서 뭐해? 하지마! <laughs> 뽑지마 빨대. 맛있게 먹어. 맛있게 잘 먹어봐 한번. 몇 개나 먹나 보자. 좋았어. 먹으면 피들스틱 되게 좋아하죠. 혼자 프리 파밍할 생각이 아주 좋아합니다. 블루가 있네. 보세요. CS 안 드세요 피들님? 피들님 CS 드셔야죠. CS. 공포 쓰셨네. 아, 써도 됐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무슨 젓가락 되게 괴롭히는 것 같아. 되게 몸 마른 애들 있잖아. 막 힘 약하고 마른 애들. 그런 애 괴롭히는 느낌 나 지금 약간. 아, 초등학교 때 누구 생각난다. 아, 그랬더니 생각난다. 되게 미안한데 약간. 어? 힐을 왜 썼지? 블루 먹어. 나 먹고 싶은데 피들이 오니까. 되게 미안하다 약간. 그 마른 애 이름도 생각나. 나 먹을래. 아, 이런 씨. 아, 자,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러면은 저 이지를 죽이면은 그 블루가 저한테 들어와요. 저 이지 죽이러 갑시다. 씨발. 잠깐만, CS 좀만 더 먹으면 요모가 나오네. 블루 먹으러 갑시다. 저 자식이. 피들 왔네. 피들 CS가 26개. 뭐야, 그동안 3개를 먹었어? 한 5분 전에 3개, 23개였는데? 그동안 3개 먹었어? 아니, 어떻게 그렇게 조금밖에 못 먹었어? <laughs> 아니, 너 뭐야? CS 얼마나 먹기 힘든 거야 도대체. 진짜 하나하나 온 신경을 다해서 먹나봐. 으아, 불쌍해라. 콩퍼.
다 빠졌네. 다 빠졌어. 그지? 너도 공포? 우리 서도 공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피즈네요. 정글 아닌가? 졸라 약하네. 뒤질래? 뭐가 이렇게 약해? <laughs> 내가 센 건가? 개구리 같은 놈이. 오케이. 피즈 패드릴까? 그니까 아까 패드립 존나 열심히 치던데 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밀고 갈게요. 텔포도 돌았다. 텔포는 근데 궁 있을 때 가는 게 좋던데 보니까. 궁 풀일 때 텔포 타는 게 좋지, 궁 없이 그냥 가면은 약간 뭔가 부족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바르고 있네. 자, 블루 먹으러 갑시다. 근데 이거 바로 이거 트포 이거 조지러 갑시다. 얘를 어디 타는 게 나을까? 얘로 간다. 간다. 이거 간다. 어디 갈라 그래. 블루 감사. 블루 없네? 아, 블루 끝났어. 야, 그 잠깐 그 사이에 끝났어. 아, 내 블루. <laughs> 씨발. 세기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나 블루 주기 싫어서 그냥 그새 죽어버린 거야? 아, 나 그냥 주지 그냥. 빨리 죽지 그냥. top 가자. 집 갔다 가자 그냥. 기도했어요? <laughs> 뭘 기도까지야. 버프 가지고. 피들이 또 어디 갔지? CS 먹지 안 먹고? 맨날 그렇게 안 먹으니까 살이 안 찌지. 어? 많이 좀 먹어. 팍팍 좀 먹어봐. 아, 뼈밖에 안 남았잖아. 많이 좀 먹어. 내 마음이 다 아프다. 오케이. 질질입니다 지금. 미드 가자. 궁이 있거든 지금. 그러니까 맨날 CS를 안 먹으니까 살이 안 찌지. 아, 근데 피들이 먹기 되게 힘들어요. 라인 피들이 CS 진짜 먹기 힘들어. 들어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점멸 써서 얼른 죽여달라고. 오케이, 비전이 빠지면 그때 들어가야지. 네, 그걸 기다렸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잘가.
좋았어. 딜 진짜 세다. 플라스크 계속 지금 꼭 새벽 꼬박꼬박 새벽 다 먹고 있죠. 지금 나올 때마다 굉장히 효율적으로 다 먹고 있어요. 야이 씨발아. <laughs> 왜 씨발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메롱 다 먹었지롱. 트포 나왔네요. 집 가자. 블루 나왔다 얘네. 방금 나왔다 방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진짜 화났네 티모가. 아, 나, 씨. 집 갔다가 top 가고. 오케이, 티포. 그 다음 템은 라위가 나을 것 같은데. 아니면 스태틱. 스태틱 갈까? 스태틱 이속 올라가는데. 한방딜도 세고. 이거에 스태틱이 터져요. 이거 점프하는 거에. 스태틱 가야겠다 다음 템에. 조냐요? 조냐를 왜 가? 그런 오만함이 게임을 패배로 이끕니다. 거만함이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자는 토끼 한 마리 잡을 때도 온 힘을 다한다잖아요. 게임 이기고 있다고 그렇게 막 하면 안 돼. 좋았어. 텔포가 또 돌았네요. 블루 먹었나? 어? 안 먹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딜 미쳤네. 자, 집 갔다가 갑시다. 텔포 돌았는데 가야겠네. 어디로 갈까나, 어디로 갈까나. 피들스틱을 잡으러 갈까? 누굴 잡으러 갈까? 맵에 애들이 안 보이네. 애들 다 나갔나봐. 아닌데? 이주 우리, 이주 우리월 놀 죽여주마. 이주 우리, 이주 우리.
전장의 지배자.
<laughs> 우리. <laughs> 넌 우리로 죽인다. 궁도 안 썼네 씨.
아, 개재밌네. 난 너만 노린다. 사나이 우리.
학살 중입니다.
좋았어. 예, 딜헤카림 딜 진짜 세요. 예, 모았다가 꽝 365가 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헤카림 진짜 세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베인이 스틱 같네. 좀 특이한데?
제압
아유, 우리 팀 밸런스 맞추는 거 봐.
더블 킬.
아, 집에 가네. 애들 근데 몇 명 나간 거 같은데요? 루시안이랑 피지 이런 애들 안 보여. 나간 거 같아. 오케이, 앞비전 감사. 아, 전멸. 전멸도 이렇게 많어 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티모 멘탈 봐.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안 나갔는데? 다 안 나갔네. 다 하고 있네. 왜 나간 것처럼 보이냐? 스틱이 나왔네요. 100원만 더 모으면. 그니까 있어. 없는 거 같아. 근데 진짜 나간 줄 알았는데 안 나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도 먹고 가야지. 이렇게 해서 금방 먹어. 딜 진짜 오질란다. 스틱 나오면 이제 공속도 엄청 빨라져요. 공속 미칩니다. 아, 나와버렸어. 나와버렸어. 어떡해. 벌 3코어 지금 벌써. CS도 200개야. 21분에 200개야. 그렇게 맵을 돌아다녔는데, 온 맵을 돌아다녔는데 CS가 20분에 200개야. 이게 말이 돼? 물론 얘네 것도 먹지만, 맛있게 먹지만. 티모 넌 CS 먹지마. 내가 더 잘 먹어. 넌 먹지 마. 으아! 자! 으아! 자! 자! 도망가자! 위에 피 들어온다. 으악! 저기요. <laughs> 아, 안되겠다. <laughs> 피들 궁 쓰겠네요, 여기 네. 앞에 좀 나갔다가 먹는 척하면은 어제 올 겁니다. 피들. 아, 위에 갔네. 미드 갔구나.
유차 돌았네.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누구 죽일 수 있겠다. 달려가서. 이 유체와 요음을 같이 키고 달려가면은 오케이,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루시안 이즈리얼 비전 이동 쓰면 어떡하니?
전설의
<laughs> 우리 이주 우리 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됐어. 아 <laughs> 진짜 세다. 0kill 7된 루시안이 나보고 이지할 줄 알고 하니. 0kill 7된 루시안. <laughs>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무대. 23보대 16레벨. 11레벨, 11레벨, 13레벨인데 10레벨인데 16레벨. 뭐 탑핑 찍네 누가. 와, 판테온! 와, 아, 혈압이야. 아, 혈압 궁 쓰고 왔어. CS 먹어라. 궁 쓰고 왔어. 나 먹을까봐. 와, 미친놈. 난 달려가서 먹는다 니보다. 좋았어. 또 누굴 죽이러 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갔다 텔포 탄 다음에 죽일게 한 명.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체화든 간에 텔포든 간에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누구 한 명 죽일 수 있어. 자, 일단 대기를 타다가 sniping 해야 돼. 누구를 갈지. 너다. 어? 아, 제기랄! 아, 서렌. 아, 재밌네. 아, 이즈리얼은 아깝다. 딱 sniping 하고 있었는데. 딜량 1등 장담합니다. 무조건 1등이에요 이거. 예. 아. 버섯을 그렇게 까는 티모마저. 버섯에서 킬을 그렇게 많이 하는 판테온마저 안됩니다. 12,000원. 10,000원 넘으면 <laughs> 5,000원 벌었어 얘. 피들스틱. 나 12,000원인데 5,000원으로 요즘 뭘 해.